현재까지는요. 자, 이제 4쿼터 시작됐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측면 유니폼의 경복고가 먼저 4쿼터 공격을 이어가겠습니다. 자, 이민영 선수가 왼쪽으로 내줬습니다. 고행석.
자, 현재 지역 방어를 하고 있는 명지고등학교예요.
아, 그러네요. 자, 고행석의 석점 이번에 안 들어갔고요. 아, 공격 리바운드 다시 잡았고 돌면서 왼손 슛 성공입니다. 안영준의 득점.
네. 자, 지역 방어 약점 중에 하나가 리바운드, 예, 또 3점 슛이거든요.
아하, 그렇죠. 네.
자, 이런 점을 경복고가 잘 활용을 해야 됩니다.
자, 박인환 스크린. 매치가 바뀌었는데요. 뱅크슛으로 마무리 짓습니다. 박인환의 득점으로 다시 57대 54 석점차. 자, 왼쪽. 자, 석점 안 들어갑니다. 1쿼터 쳐줬던 이 석점 슛이 잘 터지지 않고 있는 경복고등학교입니다.
그렇습니다. 하지만 뭐 지역 방어를 빼는 데서 가장 필수적인 첫 단계가 바로 하이 포스트에 볼을 투입하는 거거든요.
예.
자, 이렇게 될 경우엔 뭐 좌우 사방으로 패스가 가능하기 때문에 뭐 이런 플레이가 경복고가 상당히 잘 되고 있어요.
아하. 그렇군요. 자, 이민영. 가로채기입니다.
아하!
박인환의 가로채기 성공. 속공까지 마무리 짓습니다.
자, 지금 선택을 좀 빨리 했어야 되는데 네, 허를 찔렸습니다.
어허. 예. 이제 한 점 차. 자, 이제 진짜 턱밑까지 추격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경복고. 자, 먼 거리에서 빠른 슛인데 마무리 짓습니다.
자, 안영준 선수죠.
네, 이번 쿼터 들어와서 4쿼터에 연속 득점하고 있는 안영준 선수고요. 다시 점수는 석점 차. 박인환 다시 받습니다. 스크린 반대편으로 돌아가면서 앞쪽. 자, 좌중간 다시 왼쪽 코너. 자, 돌면서 어려운 슛입니다.
아, 무리예요.
에어 볼인데 골 밑에서 시간이 있었네요. 리바운드 다툼. 자, 속공 찬스. 자, 오른쪽 패스. 자, 바스켓 굿입니다. 이민영 선수가 상대의 반칙까지 얻어내면서 득점 인정 반칙. 아, 다시 또 턱 밑에서 <laughs> 위를 또 넘깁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뭐 밸런스를 잃은 상태에서 던진 슛이 계속 많이 나오고 있는 이 명지고등학교인데요.
예.
자, 이럴 때일수록 좀 침착하게 좀 경기를 치러야 됩니다.
결국 그동안 이 앞선 예선전에 경복고는 항상 늘 4쿼터에 강했거든요.
네,
예. 자, 여기서도 지금 리바운드 또 가져가네요. 공격 리바운드 잡았습니다. 경복고. 반대편 크로스 패스. 자, 왼쪽 오픈입니다. 석점 짧아요. 다시 또 공격 리바운드. 자, 지금 공격 리바운드 지금 김민기 선수가 이채원 선수 확실히 앞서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예.
자, 무리하지 않죠.
네.
자, 이번에도 하이 포스트의 볼 수비 잘 됐어요.
자, 이번엔 약간의 미스매치고 마무리 짓습니다.
그렇죠. 네.
김민기.
자, 아주 지역 방어에 대한 정석적인 대처 방법이 나왔습니다.
그러네요. 예. 확실히 김민기와 안영준의 높이를 막기에는 이채훈 선수로는 좀 역부족인 것 같습니다. 홀로 막기가.
그렇습니다. 또 이 선수들이 세계대회에서도 장신자들을 많이 만나봤기 때문에 뭐 이채훈 선수에 대한 매치업도 굉장히 부담스러워하지 않는 것이 눈에 보이고 있죠.
예. 아하. 예. 그러네요. 자, 석점 길었고요. 반칙입니다.
자, 지금이 고비예요, 명지고는.
예.
네, 무리한 플레이보다는 조금 더 좀 아기자기하게 좀 짜여진 플레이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하. 네. 앞서도 결국은 이 쿼터 막판에 패스워크가 살아나면서 따라붙은 거가 아니겠습니까?
네.
김종석 코치의 모습이고요. 김민기 다시 이민영 스크린 이민영 2점 뱅크슛 노골. 한번 멈춥니다. 박인환 장규호 장규 한번 멈추고 다시 왼쪽으로. 자, 지금은 슛 과정에서의 반칙입니다. two shot이 주어집니다.
네. 자, 이번에도 장규호 선수가 두 명의 수비를 몰아놓고 또 이채훈에게 패스해주는 플레이가 나왔는데 이런 플레이가 좀 더 많이 나와야 돼요.
네. 이채훈의 two shot. 키는 2m 3cm 상당히 장신인데요. 자, 이 선수도 역시 울산 송정초교 그리고 울산 화봉중학교를 다니다가 중간에 명지중으로 전학을 갔다 명지고를 들어왔어요.
네. 그렇습니다.
예.
중학생 시절부터 뭐 리바운드 하나는 일품이었고요.
아, 그렇습니다.
네, 바로 지난해 5월이었죠. 협회장기 대회에서 MVP를 탔던 선수예요.
네. 자, 외곽으로 빼면서 가다듬고 있는 경복고입니다. 서두를 이유가 지금 없는 흐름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점수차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 정의현 좌중간. 자, 뱅크슛 성공입니다.
네, 침착하죠. 자, 고행석 선수도 무의미한 파울하고 또 벤치에 나갔다 들어오니까 좀 더 침착한 플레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그러네요. 아, 지금 같은 팀끼리 겹쳤습니다. 명지고 성공.
네, 모처럼 만에 득점을 해주네요.
예. 65대 59. 점수는 6점 차.
자, 임영 선수가 천천히 플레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민영, 안영준, 다시 오른쪽 코너 석점 성공입니다.
네. 자, 외곽까지 터져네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이 명지고도 수비에 좀 더 변화를 다시 줄 필요가 있습니다.
예, 김기범 선수. 그러네요.
계속 같은 패턴의 지역 방어 상황에도 당하고 있거든요.
네, 지금 석점슛이 터진 거잖아요, 결론은.
네.
자, 돌면서 골밑 쪽 성공입니다.
아, 잘 살려줬어요. 네.
예, 이채원 선수의 득점까지 연결됐습니다.
자, 아직은 한 자릿수고요. 지금 4쿼터 절반 이상 남았기 때문에요.
예.
아, 절반 가까이 남았죠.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침착하게 경기를 치러갈 필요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똑같은 상황인데요. 이번엔 안 들어갑니다. 자, 계속해서 오른쪽 코너에서 지금 오픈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지역 방어가. 자, 성급하게 슛을 쐈는데 들어가지 않았고요. 반칙입니다.
네, 지금은 아예 오른쪽 공간이 비어 있었어요.
박민석. 예.
사실 그 상황에서는 좀 더 들어갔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박민석의 반칙 장면.
네, 결국 타임아웃을 요청하죠. 아마 수비라든지 수비에서도 변화가 있을 것 같고요.
예.
또 공격에서도 한 번 더 지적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렇습니다. 명지고도 뭔가 변화가 필요한 시점인데요.
보고 있다가 그다음 다음 동작 하니까 뭐 파울 나오지. 야, 다른 거 다 필요 없어. 내가 여기서 맞는 거를 책임지고 맡아줘야 되잖아. 그냥 남한테 밀어? 그럼 이 사람들은 뭐야? 이 사람들은 뭐야? 우리가 한 발짝씩만 움직인다고 생각하면 돼. 어? 하나 둘 생각했잖아. 하나 둘. 어? 내가 한 사람만 맞는 게 아니라 한 사람과 또 한 사람 맞기로 했잖아. 무슨 이제 이해가냐? 어? 그렇게 좀 더 진행을 하라고. 무슨 이제 이해가? 서로 서로 도와주라고, 도와주라고. 어? 내가 리바운드 안 되면 탭 아웃 시켜, 탭 아웃. 그러면 앞서 가드들이 잡을 거 아니야. 어?
야, 끝까지 힘내자. 4분 반, 4분 30초야.
좀 더 집중해, 좀 더.
끝까지. 야, 슛 주면 안 돼.
자, 가자, 가자.
슛 주면 안 돼.
네, 결국 뭐 정신력 무장이 아닌가 싶은데요.
그렇습니다.
예.
이게 지역 방어라는 것이 자기 지역을 지켜야 되는 거거든요.
예.
네, 한 번씩 더 움직이면서 좀 더 수비를 좀 도와달라는, 서로 더 돕자는 말을 했고요.
그렇습니다. 아하. 네.
또 리바운드도 정석적인 말이죠. 직접 잡지 못할 바에는 밖으로 쳐서 이 찬스를 잡게 해달라는 또 말을 주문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경복고. 자, 다시 한번 리바운드를 빼앗겼고요. 아, 임영 선수가 상당히 노련하네요.
네.
예, 서두르질 않습니다. 다시 한번 우중간 오픈. 자, 공격 리바운드 또 잡아서 마지막 2초를 놓쳤고 또 리바운드. 자, 결국은 <laughs> 명지고등학교가 가져갑니다.
네. 아, 아찔했던 순간이었네요.
<laughs>
<laughs>
아, 빠르게 들어가는데요. 성공입니다.
들어가네요. 네.
박민석의 득점까지 연결되면서 다시 5점 차로 추격하는 명지고등학교입니다.
이민영, 고행석, 이민영, 스크린, 오른쪽, 골밑 성공!
아, 노련하네요.
김민기의 득점.
네.
다시 점수는 7점 차. 시간은 4쿼터 3분 여 초 남았습니다. 자, 다시 한번 골밑 돌파 강민석. 70대 65, 다시 5점 차입니다. 고행석, 이민영, 터치아웃.
네, 명지고도 나름대로 수비 집중이 상당히 좋아졌죠.
예.
네, 쉽게 자리를 안 내주고 있습니다.
자, 공격 시간 지금 7초가 남았는데요. 자, 이제 5초가 남았습니다. 패스가 좀 나빴는데 사이드 슛 짧았고요. 리바운드. 결국 다시 한번 공격 리바운드 잡아냅니다.
아하, 네.
과정에서 반칙이 나왔어요.
자, 지금 옆구리 쪽을 맞은 것 같은데요.
예. 자, 보시죠. 예. 아우, 아프겠어요.
아하, 네.
예. 박인환이 반칙이었고, 아, 예.
아, 떨어질 때, 네.
뼈 쪽으로 떨어졌네요. 예. 지금 명지고는 파울 4개, 경북고는 이 팀 파울 1개밖에 없거든요. 여유가 있어요.
상당히 여유가 있는 상황이죠.
예. 점수는 5점 차. 자, 오른쪽 오픈입니다. 석점 성공!
네.
야, 쐐기를 박은 느낌입니다. 이민영.
그렇습니다. 하이 포스트에서 이 안영준 선수가 이 잘 역할을 잘해줬어요.
네.
네, 밖으로 침착하게 잘 빼줬어요.
73대 65. 스크린. 강민석. 강민석 베이스라인 돌파하다. 아, 블락이에요. 아, 지금 안영준의 블락, 그리고 골밑 노룩 패스, 골밑 마무리.
네, 속공의 정석을 보여주네요.
그러네요. 고행석의 득점까지. 아, 확실히 이채원이 버티는 명지고와 그리고 안영준과 김민기가 함께하는 이 2m와 197이 함께하는 경북고 높이가 확실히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게다가 또 안영준 선수가 섬세한 편이거든요.
예, 그러네요.
네, 수비를 끌어들인 다음에 외곽으로 빼주는 패스.
네,
이른바 컨트롤 타워 역할을 상당히 잘해주면서 점수차를 벌리는데 1등 공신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앞서서는 또 가드들의 빠른 속공, 두 명의 가드의 득점까지 나왔고요.
자, 명지고는 박민석 선수가 뒤늦게 좀 터지긴 하는데 약간 늦은 감이 있고요.
네.
하지만 아직까지도 2분 남았기 때문에요.
네.
수비에서 좀 더 강화를 해야 됩니다.
아하. 자, 골밑 쪽! 자, 돌면서 어려운 상황에서 뒤에서 반칙입니다. 자, 이번엔 김민기가 반칙을 얻어냅니다. 확실히 안영준, 이민영, 고행석, 김민기 4명의 청소년 대표 선수들이 자신의 역할들을 해주네요. 어느 순간부터.
그렇습니다.
예.
뭐 일찌감치 네 선수를 중심으로 대만 전지훈련도 갔다 왔기 때문에 뭐 여러 면에서 준비가 잘 됐다고 볼 수 있겠죠.
네. 그렇습니다. 예. 아, 또 공격 리바운드 가져갑니다. 자, 지금 트래블링입니다. 안영준의 트래블링. <laughs> 신효석 여기 코치가 웃어요.
<laughs> 네.
예.
네, 이제 신효수 코치 본인이 봤을 때는 아니라는 거죠.
<laughs> 아하.
볼까요?
보시죠. 지금
네, 들어가는 순간에 또 심판 시각에서는 트래블링이다 본 거죠.
아하. 자, 밀렸고 공격자 반칙입니다, 이번엔.
자, 반대로 공격 파울.
자, 이번에 박민석의 공격자 반칙 장면. 자, 안영준 선수가 이번에는 <laughs> 버티고 있었습니다.
네. 자, 경복고 입장에서는 이제 4쿼터 마무리가 상당히 중요한데요. 더 이상의 추격을 허용하지 않기 위해서 또 다른 작전을 들고 나오겠죠.
예. 자, 1분 16초가 남은 상황인데요.
긴장을 풀려버리면 안 되지. 그리고 야, 오펜스 끝나고 뭐 하라 그랬어? 백코트 빨리 하라 그랬잖아. 얘네 지금 뭐야? 메이드가 되든 안 되든 어떻게 속공으로 계속 뛰잖아. 어? 네 사람 내 사람 찾지 좀 말라니까 지금. 백코트 하면서 매치를 아무나 가까운 사람 아무나 맡으라고. 그리고 나서 하프라인 넘어왔을 때 스위치하면 되잖아. 그리고 민기야, 한 번에 help를 나오지 말라니까. 먼저 네가 먼저 hedge back을 fake를 네가 먼저 하라고. 그리고 어떻게 그랬어? 손을 들고 갖고 가야지. 그리고 야, 민기가 야, help 들어오면 어떻게 반대 사람 로테이션 돌아가야지.
너무 시간 다 써가지고.
니카바 들어가야지 센터 쪽에다가. 야, 그리고 3폰 주지 마. 알았어? 길게 길게 나가라고 강하게. 알았어? 끝까지 해. 끝까지. 끝까지 집중하라고.
아, 짧은 시간인데 굉장히 여러 가지를 지금 주문했습니다.
<laughs> 네.
예.
요점을 딱딱딱딱 짚은 것 같아요.
그런데요. 예.
네, 뭐 각 쿼터 마무리가 상당히 중요한데 역시 이번에도 4쿼터 이 8점 차를 지키기 위해서는 집중력을 잃지 말아야 된다는 주문을 했고요.
예.
또 빨리 백코트 하라는 얘기도 했죠.
네. 그렇죠.
지금 명지고등학교는 박민석 선수가 계속해서 지금 빠르게 돌파를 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을 견제하라는 주문도 나왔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에 역시 석점 맞지 말라는 얘기까지 마무리가 됐어요.
네.
자, 이민영 선수입니다. 경복고등학교의 공격. 자, 이민영.
다시 외곽으로 빼줍니다.
자, 경복고 급하게 하지 않죠?
네, 고행섭 다시 멈추고 외곽으로 시간 돌립니다. 8초 남았습니다. 자, 이민영 어려운 상황에서 무빙 샷이었는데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아, 다시 24초예요.
아, 저걸 또 가져가네요. 계속 여러 차례 지금 공격 리바운드를 채가고 있는 경복고등학교입니다. 아하, 지금은 턴오버입니다.
아하, 네. 사인이 맞지 않았습니다.
서로 좀 호흡이 맞지 않았는데요. 자, 상대의 실수를 어떻게 보면 좀 변화를 줘야 되는데 석점 짧아요. 자, 일단 반칙으로 끊고 있습니다. 4쿼터는 33.6초가 남은 상황에서
네, 사실상 승부의 추가 약간 기울었다고 봐도 되는 시간대인데요.
예. 자, 결국 이채훈 선수가 빠졌어요.
네. 아마 이채훈 선수에게는 많이 도움이 됐던 경험, 성장에 도움이 될 만한 대회가 아닌가 싶네요.
아하. 네.
네. 그 청소년 대표 출신들과의 매치업에서 또 본인이 좀 얻는 게 있었으면 좋겠네요.
아우, 그렇군요. 네. 자, 임영의 자유투 성공이 됐고요.
자, 이번에 명지고 쪽인데요.
그렇습니다.
뭐 마지막까지 또 붙어볼다는 그런 의미겠죠.
예. 4쿼터는 33.6초가 남았고 사실 지금 스코어는 9점 차 쉽진 않은 상황인데요.
그리고 규호야, 아까 전에 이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반대쪽으로 진행을 했어야지. 그리고 민석이는 자꾸 이렇게 나와서 잡으려고 하면 안 돼. 자, 어느 쪽 사이드인가? 물어봐. 사이드 어느 쪽이에요? 이쪽으로 진행하잖아. 자, 여기 저기 뭐야, 민석이, 규호, 채훈이, 아 저 우영이, 순찬이 어떻게 진행하면 이렇게 진행해. 어? 어? 민석이 스크린 이렇게 진행, 이렇게 뛰어. 이 사람 어떻게 돼? 요거 아니면 이렇게 나와. 알겠어? 그렇게 해서 진행을 해야 돼. 그럼 이쪽 사람도 어떻게 돼? 또 이쪽으로 막아줘야 돼. 어? 어?
빠르게 가, 빠르게.
바로 해야 돼. 바로 진행해야 돼. 그래서 3점 보고 어이 메이드 되면 바로 올라붙어.
자, 비록 뭐 이 플레이로 역전하겠다 뭐 그런 의도보다는 일단 이번 대회가 공식 대회는 처음이기 때문에 마무리를 잘 해서 뭐 명지고 지금 전력이라면 충분히 이번 대회 말고도 2013년 대회에서 충분히 경복고를 결선에서 만날 전력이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자, 잘 마무리 짓는 것이 또 선수 심리적인 부분에 도움이 됩니다.
아하. 자, 역시 경복고는 지금 반칙에 여유가 있잖아요.
네, 여유가 있죠.
예.
이제 두 개째고요.
예.
자, 명지고 같은 경우는 여수 시장기 대회에서도 결승전에 올라갔던 팀이고요.
아하, 그렇군요. 예.
또 이번 대회도 4강까지 올라왔고, 자, 이제 이번 쿼터를 잘 마무리해서 다음 대회를 잘 기억하는 것 중요합니다.
네. 그리고 역시 1학년 선수들이 많다는 게 뭐 긍정적인 면이겠죠.
네.
석점 안 들어갔고요. 자, 시간이 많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석점 시도 짧았습니다. 자, 이제는 뭐 반칙 작전에 약간 무의미한 그런 시간대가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사실상 승부는 결정이 됐고요.
예.
자, 명지고 선수들은 이 빠르게라는 말을 급하게 하고 혼돈해서는 안 될 겁니다.
아하, 그렇군요.
네, 약간 급하다는 면이 좀 많았었는데, 하지만 지금까지 했던 경기력이라면 충분히 2013년에 이 좋은 성적 기대도 되겠네요.
네. 네, 결국 명지고 대 경복고의 이 4강전 준결승전 경기, 명지고가 67점, 경복고가 76점을 기록하면서 76대 67로.